결과를 바탕으로 네, 작성이 되었다라는 점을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 저희 연구원에서 이제 하이러닝 관련 연구를 네, 처음 그 이천이십삼 년 시범 운영할 때부터 시작을 해서 어, 작년, 그다음에 올해까지 이렇게 삼 차년에 걸쳐서 연구를 수행을 한 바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기존 연구, 작년까지 이루어진 연구는 주로 이제 학습자에 좀 초점을 맞춰서 어, 하이러닝에서의 수업 활동이나 하이러닝을 통한 어, 학습이 학습자들한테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 그래서 또 실제로 하이러닝에 쌓이고 있는 학습자들의 데이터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 그리고 그 학습 패턴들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고, 그로 인해서 학습자가 느끼는 성취도나 몰입도는 어느 정도 수준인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어, 올해, 작년에는 어, 연구를 진행을 한 바 있습니다. 근데 어, 이게 이제 이런 교수학습 플랫폼 관련 연구들이 대부분 굉장히 학습자의 학습 효과에 좀 초점을 두고 있기는 합니다. 근데 사실은 무엇보다 학습 효과가 잘 일어나기 위해서는 사실 더 중요한 거는 교수자가 그 플랫폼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느냐, 교수자가 그 안에서 어떠한 수업 설계를 하고 있느냐, 즉 교수자의 역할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올, 이번 연구의 이제 그 문제인식의 시작점은 바로 에이아이 기반, 어쨌든 이 하이러닝과 같이 에이아이 기반의 플랫폼에서 교수자가 기존의 오프라인 수- 그 교실 환경 수업에서의 수업하고는 어떻게 다른 역할들을 수행해야 될 것이냐, 이런 것들을 이제 탐색해 보자라고 해서 본 연구가 수행이 되었고요. 그리고 어, 실제로 또 하이러닝이라는 플랫폼 자체가 어, 학습 활동 데이터만 쌓고 있는 게 아니라 교수들이 이런 활동들을 할 때마다 또 교수 활동 데이터들이 쌓이고 있다 보니까 어, 그런 교수 활동 데이터 중에서 좀 우리가 의미 있게 살펴볼 만한 데이터가 무엇이 있을지, 그리고 이제 수업 설계를 할 때 이 기존에 그냥 이런 어, 에, 이런 에듀테크든 에이아이 플랫폼이든 이런 도움이 없이 수업하던 때 그 수업 설계와 이런 플랫폼을 활용을 했을 때 수업 설계가 어떻게 혁신적으로 좀 다를 수 있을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을 네, 논의하고자 본 연구가 진행이 되었다라는 배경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그래서 저희의 요 발표에서 이제 연구 문제는 딱 두 가지 정도만 제가 이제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어, 하이러닝을 통한 맞춤형 교육을 실현함에 있어서 교수자의 역할이 무엇이고 또 이 역할들을 어떻게 범주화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하나를 한 꼭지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실제로 이제 저희가 연구에서 살펴봤던 교수활동 데이터를 통해서 살펴보는 실제로 선생님들이 어떤 교수 활동들을 하이러닝에서 하고 있는지 이 부분들을 네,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게 지금 세로로 제가 이렇게 해놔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네, 어, 일단은 그 저희 연구진이 어, 도출해낸 하이러닝에서의, 이 하이러닝에서의 어, 교수자 역할이라고 했을 때 사실 하이러닝을 활용하는 수업도 결국에는 수업이고, 그러니까 결국엔 수업 설계적인 측면의 큰 틀에서의 변화는 없다. 근데 그 수업 설계 각각의 하위 영역에서의 활동들이 어, 하이러닝을 활용했을 때와 그냥 기존의 오프라인하고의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는 점에서 이제 저희 연구진들이 어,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 어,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지만 수업 설계를 할 때 거의 뭐 바이블처럼 여겨지고 있는 ADDIE 모형이라는 거를 저희가 그대로 가지고 오고, 대신 그 ADDIE 모형 앞에다가 디지털 기반의 디지털 기반 화- 교수학습 플랫폼에서의 어, 교수 설계 활동이다라는 측면에서 디티알 에디라고 이제 좀 프레임워크의 이름을 지어봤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저희 연구진이 어, 이런 하이러닝과 같이 뭔가 이러한 플랫폼들이 같이 교실 현장에 들어왔을 때, 에듀테크가 같이 교실 현장에 들어왔을 때 수업 설계를 할 때 좀 다르게 고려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를 규명한 어, 프레임워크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 사실 ADDIE 모형의 큰 흐름이 뭐 다들 아시다시피 이 A가 분석이라는 걸로 시작을 하는 거고, D가 설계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개발, 원래 이, 이 세 번째 D가 이제 개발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실행을, 수업을 실행을 하는 거고, 마지막에 이 수업에 대한 평가, 성찰, 환류, 뭐 이렇게 진행되는 원래 ADDIE 모형인데요. 그 안에서 저희가 조금 내 이름들을, 네이밍들을 디티알이라는 거에 디지털 기반이 같이 교실 현장에 들어와 있을 때의 상황이라는 것들을 좀 반영을 해서 이름들을 어, 조금씩 변형을 한 상황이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역할로서는 어, 분석 역할은 똑같은데 뭘 분석하냐라고 했었을 때 주어지는 다양한 데이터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데이터라는 거는 사실 기존에 선생님들이 분석을 하지 않았냐? 당연히 분석을 하셨었죠. 근데 기존에 분석하는 것과 좀 다른 어, 차별화된 이런 교수학습 플랫폼을 활용했을 때의 분석은 어, 이렇게 디지털 교육 환경에서 수집된 데이터들이 또 있을 거고, 그 플랫폼이 수집해주는 학생들의 특성을 분석해서 주는 그 데이터가 있을 거고, 마찬가지로 원래 있었던 교사가 또 관찰을 함으로써 수집되는 데이터가 있을 거고, 그래서 이 모든 데이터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그런 학습자들의 특성이나 어, 환경들, 학습 환경들, 그 다음에 가르칠 내용에 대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는 그러한 역할을 요 분석 단계에서 수행해야 한다라는 걸로 저희가 요 첫 번째 단계를 정의를 내렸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하는 하위 활동들도 원래 어, ADDIE 모형에서 얘기하는 것들과는 크게 다르지 않지만 요것들을 이제 초점을, 네, 이 디지털 기반 플랫폼이라는 게 들어왔었을 때 어떻게 좀 차별화돼서 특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느냐를 어, 규명을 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도 저희가 설계 단계에서 항상 했던 게 학습 목표를 설정해야 되고 평가 계획을 수립하고 그다음에 교수 활동을 구조화하고 그다음에 교수 전략이나 도구를 선정하는 게 원래도 이 ADDIE 모형에서 있었던 활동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면 이 디지털 기반으로 갔을 때는 우리가 항상 들어가는 이 맞춤형이라는 거, 개인 맞춤형 이런 것들의 특징을 살려서 교수자는 어쨌든 최대한 앞서 분석했던 다양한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한 분석이나 그다음에 또 학습자들의 맥락에 따라서 설계 요소들을 조직하고 그다음에 활동을 구성을 할 때도 이제 디지털이라는 것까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디지털 활동과 대면 활동의 강점들을 전략적으로 활용해서 맞춤형 수업을 설계하는 역할이 이제는 요구되는 상황이다라고 그렇게 약간 역할을 좀 더 세분화해서 정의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발 단계는 사실은 기존에 이제 ADDIE 모형에서의 개발이라고 하면은 자료 개발, 예, 주로 이제 가르치는 자료 개발에 초점이 있었다라고 하면 이제는 자료를 개발하면서 실질적으로 이런 플랫폼이라는 어, 에듀테크나 이런 다양한 것들이 들어왔을 때는 그 자료들을 어, 운영할 수 있는 이제 수업 환경적인 측면이 조성이 돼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이 개발을 약간 수업 환경 조성적인 측면으로 저희가 이름을, 네, 구성을 했고요. 여기에서 이 교수 자료 개발이나 어, 파일럿 테스트, 이 시범 적용 이런 것들은 원래 ADDIE 모형에서도 있었던 하위 활동입니다. 근데 어, 이런 디지털 기반 수업에서 해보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내가 설계한 수업이 제대로 되는지를 꼭 먼저 한번 이렇게 해보지 않으면 사실 수업에 막상 딱 들어갔었을 때 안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당황하시는 경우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요 디지털 기반 수업 환경 조성에서는 그런 부분들, 이 파일럿 테스트라는 게 한번 사전에 교수자가 써보고자 하는 그런 다양한 플랫폼의 기능들이나 이런 것들을 아이, 이 학생들한테도 다 준비가 돼 있는 상황인 건지 이런 것들을 한 번씩은 사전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측면을 좀 강조한 부분이 요 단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행은 말 그대로 수업을 실행하는 부분이니까요. 예, 수업 실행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사실 그냥 ADDIE 모형에서는 수업 실행으로 이제 단순히 끝나는 부분을 저희는 이제 이런 어, 디지털 기반의 교육 혁신에서 워낙 강조하는 참여 촉진, 예, 그런 부분이랑 그다음에 디지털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되는 부분이 이제 기술적인 지원 부분이 가, 간혹 필요, 아이들한테도, 아이들한테도 이런 기술적인 지원 부분들이 간혹 필요할 때가 있어서 요런 부분들을 네, 추가한 포인트가 요 I 단계다, 실행 단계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수업 성찰 및 환류라는 건데 여기서도 이제 사실은 원래도 이 평가 단계에서 내 수업에 대한 전반적인 총괄 평가를 하고 어, 뭔가 개선해야 될 것들을 다시 돌아가서 뭐 분석 단계에다가 적용을 시킬 수도 있고 설계 단계에다가 적용을 시킬 수도 있고 하는 거를 즉 계속 이게 순환하는 과정이다라는 게 이 ADDIE 모형에서의 핵심인데요. 마찬가지로 여기 디지털 기반으로 그걸 가져갔을 때는 또 수업을 하고 났을 때에 생기는 다양한 데이터들이 분명히 또 있을 거고, 그래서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생들한테 수업 후에도 지속적으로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또 내 다음 수업에 환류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수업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메인 포인트다라는 측면을 좀 강조하기 위해서 요 마지막 단계 수업 성찰 및 환류 단계를 어, 작, 구성, 정의 내렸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요 말씀드린 부분이 저희 디티알 에디의 핵심적인 내용이다라고 네, 설명을 드리고 다음 내용으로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 다음 내용부터는 제가 한, 했던 얘기들을 다 좀 세부적으로 어, 푼 내용이어서 지금 이거를 다 다시 제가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원고에도 다 제가 어, 작성해 놨기 때문에 원고를 참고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두 번째 그 연구 주제였던 그러면 이 디티알 에디라는 이런 활동들이 실제 하이러닝에서 어떻게 데이터로 보여지고 있는지 이런 거를 좀 한번 보면 또 의미 있는 또 재미있는 결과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해서 그 부분을 본 내용을 공유를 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참 안타깝게 하이러닝에 생각보다 교수 활동 데이터가 많지 않았어요. 예, 많지 않았었고 어, 물론 지금 저희 연구에서의 개선 사항이랑 이런 부분들을 이제 데이터의 추가적인 확보, 어, 추, 충분히 의미 있는 것들의 좀 추가적인 확보가 필요하고 결국에는 이 교수 활동이 어떻게 의미 있는 학습자 활동으로 이어지냐가 같이 학습자와 이렇게 같이 상관돼, 상관되어서 매칭돼서 분석될 필요가 있어서 이 두 개가 서로 매칭되기 위해서는 좀 데이터의 어, 지금 확보하는 그런 방식이라든지 이런 거에 좀 개선이 필요해서 그런 부분들은 저희 연구에서 마지막 제언에서 네, 충분히 다뤄놓은 상태고 아마도 어, 내년도에 또 시스템을 고도화하거나 수정할 때 반영하시지 않으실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데이터가 많지는 않았다라는 부분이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열일곱 개가 일단 선생님들이 하고 계시는 활동들을 쌓고 있는 데이터였어요. 그래서 요, 이 데이터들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어, 분석한 결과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요. 일단 전체적으로 제일 많이 발생이 된 데이터는 수업 개설이라는 데이터였어요. 그래서 어, 이거는 되게 저는 이제 재미있게 봤던 데이터인데, 이게 하이러닝은 사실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하는 소위 말하는 에이아이 courseware적인 성격보다는 선생님들이 수업을 직접 설계해서 수업을 만들어내는 그 기능이 되게 어, 강조되고 있는 그런 플랫폼이기 때문에 사실 그런 의미에서 선생님들이 수업 개설을 하는 이 행동 자체가, 활동 자체가 제일 많이 쌓이고 있다라는 거는 하이러닝의 특징을 그런 부분에서 보이는, 보여주는 게 아닐까라는 그 그런 부분을 이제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뭔가 에이아이 courseware다라고 하면은 처음에 세팅된 대로 그냥 이렇게 짝짝짝짝 처음에 수업을 한번 싹 세팅해 놓으면, 보통 우리가 이제 온라인 학습을 생각을 해봤을 때 뭐 전체 십오 차시를 끝까지 학습하세요라고 이렇게 전체가 한 번 개설될 때 세팅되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하이러닝이 선생님들이 매 뭐 어, 매주 또는 뭐 한 달에 한 번 어쨌든 계속해서 계획한 것들을 수업을 지속적으로 계속 개설해 나가는 그런 시스템이라는 거의 특징이 요 데이터가 요게 제일 많다라는 거에서 바로 나타나는 특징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많이 나왔던 게 스티커 부여라는 활동이었어요. 그래서 스티커 부여는 벌써 이제 예상이 되시죠? 학생들하고의 상호작용, 학생들한테 그리고 뭔가 피드백을 주는 행위들, 이런 것들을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다. 이 하이러닝을 통해서. 그리고 세 번째가 비밀번호 일괄 변경인데, 네, 아, 이 부분은 참 그 우리 학생들이 그렇게 디지털 네이티브다 네이티브다 하지만 여전히 이런 비밀번호조차 잘 기억하지 못하는 literacy가 여전히 부족한 건가? 라는 부분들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예, 비밀번호 일괄 변경이 여전히 많더라 라는 것도 좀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활동 데이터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머지들은 또 한번 뒤에 또 다양하게 여러 버전으로 네, 분석을 한 게 있어서 그것들 말씀드리면서 또 좀 더 살펴보면요. 어, 교사 일 인당, 그러니까 한 명이 제 일 인, 일 인으로 다 이걸 나눈 그 분석 결과고요. 초중고로 이거는 좀 나눠봤어요. 예, 초중고의 차이가 혹시나 있을까라고 해서 나눠봤었을 때, 어, 일단 일 순위는 속, 다 조금씩 달랐어요. 역시 일 순위는 스티커 부여를 제일 많이 하는 건 초등학교 선생님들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예, 뭐 사실 고등학교나 중학교도 낮, 낮지는 않지만 순위 자체가 어, 아이들이 뭐 굳이 스티커 부여에 그렇게 열광하는 그런 나이대가 아니기 때문에 예, 이런 스티커 부여는 사실 초등학교에서 강- 굉장히 높게 나오고 있었고, 어, 중학교, 고등학교는 다들 예상하시다시피 수업 개설이 훨씬 많으실 것 같아서, 어, 왜냐?
담임교사라기보다는 다들 교과목 교사들이 많다 보니까 교과목 교사들이 각자 수업을 다 개설하시기 때문에 이 수업 개설의 이벤트가 일 인당으로선 제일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반별로도 개설들을 많이 하실 거고 할 거기 때문에 그 그런 특징들을 좀 나타내고 있는, 데이터적으로 이제 나타내고 있었고, 중고로 갈수록 이 문제집 배포의 순위가 상당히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 즉 학생들한테 학습, 학습으로서의 선생님이 문제집을 배포해주는 이런 행위들이 실제로 많이 나타나고 있더라라는 그런 특징적인 양상을 네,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형별로 여기도 이제 담임교사나 교과목 교사인데요. 뭐 이거는 사실 크게 그렇게 비교가 어 뭐 특징적인 부분이 그렇게 특, 막 드러나고 있지는 않지만 뭐 비밀번호 일괄 변경을 담임교사가 훨씬 많이 해주고 있는, 즉 초등학교가 확실히 훨씬 많이 하고 있어서 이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걸 구간을 나눠서 분석을 했어요. 즉 일 구간은 학기 초 삼월 십오 일부터 사월 십사 일까지, 이 구간은 사월 십오 일부터 오월 십사 일까지, 삼 구간은 오월 십오 일부터 유월 십사 일까지, 사 구간은 유월 십오 일부터 칠월 십사 일까지로 구간을 나눠서 한 건데요. 보시다시피 지속적으로 수업 개설은 계속 많아요. 즉 하이러닝에서는 수업 개설이라는 활동이 뭔가 초반에 딱 세팅하고 끝내는 활동이 아니라 선생님들이 그냥 계속 수업을 준비하는 활동이다라는 부분의 특징을 가지고 있었고, 그 다음에 어, 비밀번호 일괄 변경은 확실히 구간이 뒤로 가니까 좀 밀리기는 하, 하긴 하, 하는 경향을 보이기는 했었고요. 그다음에 스티커 부여가 이제 진짜 참여 촉진, 뭐 이런 아이들의 상호작용 증진을 위해서 네, 순위가 여전히 구간, 모든 구간에서 높게 나왔고, 여기도 오월, 유월 이제 학기 중간, 후반대로 갈수록 선생님들의 문제집, 애들의 이제 뭔가 학습을 도움을 주기 위한 이러한 활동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만들었던 게 워낙 디티알 에디라는 프레임워크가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은 그럼 이 디티알 에디에 한번 매칭을 해봤을 때 어느 단계에서의 데이터가 제일 많이 쌓이고 있지? 라는 걸 한번 봤더니 어, 설계 단계에서 제일 많이 쌓이고 있더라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 사실 이거는 저희가 확보하고 있는 데이터가 너무 적어서 어, 그래서 뭐 설계 단계 사실 뭐 수업 개설이 워낙 압도적으로 많았기 때문에 예, 수업을 설계하는 행위 자체가 제일 많을 수밖에 없었고, 사실 이런 학습 참여 촉진이나 어, 뭐 이런 데이터를 선생님들이 실제로 분석하고 리포트를 참고하고 하는 것들에 있어서의 데이터들이 현재는 저희가 이 선생님이 분석을 했다라는 행위 자체를 해석할 수 있는 데이터가 별로 없었어 갖고 그런 부분이 조금 이 하이러닝에서의 현재 이 데이터를 본 거에 좀 아쉬움이다라는 부분을 예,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 데이터 본 것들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제가 어쨌든 뭐 저희 연구의 아주 일부분을 발표를 한 거긴 한데요.
결국엔 하이러닝에서의 바람직한, 교수자가 해야 하는 바람직한 그 역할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현재는 설계와 실행 단계에 조금 집중이 되어 있죠. 이 데이터만 봤을 때는. 예, 그치만 이 활용 양상을 전체적으로 넘어서 결국엔 데이터 기반의 분석도 하고 내 수업에 대한 성찰, 환류를 시키는 이 모든 균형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것들을 또 이렇게 어, 우리가 좀 모니터링 할 수 있게끔 데이터를 어, 좀 확보할 필요가 있고, 선생님들은 어, 이런 다양한 교수자의 활동에 어, 한번 어, 이렇게 나는 이런 활동을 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서 이런 수업들을 준비하시고, 어, 이 또 혹시나 부족한 그러한 단계별의 역할이 있다라고 하면 이것들을 계속해서 연수나 이런 것들로 채워나가시는 그런 부분들이 좀 병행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부분을 제안드리면서 제 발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